위하여 주님 찾아오셨네. 주 안에 생명이 있네. 죄인들을 위하여 주님 찾아왔으나 사람들 영접 안 됐네. 예수 안에 생명 있네. 주님이 빛이 되시네. 예수 안에 생명 있네. 주님이 빛이 되시네. 예수 안에, 예수 안에, 예수 안에 생명 있네. 주님이 빛이 되시네. 예수 안에 생명 있네. 주님이 빛이 되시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월요일 새벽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342장, 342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꼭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귀하고 복된 말씀은 야고보서 3장 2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3장 2절에서 3절까지 말씀. 우리 야고보서 3장 2절에서 3절까지 말씀, 우리 두 절을 함께 한 마음으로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아멘. 할렐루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그 약속의 말씀이 이 새벽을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대로 임하여지는 축복의 말씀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1958년 미국의 한 학교 교실에서 시각 장애를 가진 흑인 소녀 모리스가 친구들에게 놀림을 당합니다. 야, 또 안 보이는데 너 배워서 뭐 하냐? 그냥 지금 나가서 돈 벌어. 가서 구걸을 해. 라고요. 철없던 친구들은 앞을 못 보는 소녀 모리스를 놀려대기 일쑤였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과학 시간이 되었는데 이 실험용 쥐가 도망을 친 거예요. 어린 친구들은 실험용 쥐를 찾으려고 이리저리 났다다니 수업 시간은 엉망이 됩니다. 그 순간 선생님께서 너희들 잠시만 조용히 해보렴. 너희들이 가만히 있으면 모리스가 찾을 수가 있을 거야. 순간 어린 친구들은 놀랬습니다. 아니, 앞도 못 보는 친구가 뭘 찾을 수 있다는 건지. 그때 선생님이 하신 말씀은 모리스는 눈이 보이진 않지만 이반 어느 누구에게도 없는 특별한 능력이 있단다. 그거는 바로 훌륭한 청각이야. 잠시 지나지 않아 모리스는 남들보다 뛰어난 그 청각으로 숨어있던 실험용 쥐를 찾게 되었고, 너는 섬세한 소리를 들을 수 있는 훌륭한 재능이 있단다. 너의 귀는 특별하단다. 선생님의 그 말 한마디에 그때부터 모리스는 음악에 대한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그 아이는 훗날 미국을 대표하는 싱어송라이터가 되었고 지금은 프로듀서와 사회운동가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성악가였던 루치아노 파바로티는 그는 대단히 훌륭한 음악 천재였다 극찬하기도 했습니다. 그 아이가 바로 스티비 원더입니다. 스티비 원더는 자신의 회고담을 통해 그저 눈이 안 보이는 것이 불행이라 생각했던 그때 자신의 귀가 특별하다고 말하던 선생님의 그 말 한마디가 자신의 인생을 바꾸었다라고 회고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항해하는 큰 배의 방향을 바꾸기 위해서는 슈퍼맨과 같은 초월적인 힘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배 뒤에 달려있는 키, 그 작은 키의 방향만 바꾸면 배의 방향은 바뀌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인생을 바꾸기 위해서도 로또에 당첨되어야 되고, 남편이 초고속 승진하여 회사의 사장이 되어야 되고, 자녀들은 의사가 되고 변호사가 되어야지 힘겨운 인생이 행복한 인생으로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 말을 바꾸면 됩니다. 말을. 불평하는 말, 비난하는 말, 안 된다고 포기하는 말, 시기하는 말, 무시하는 말, 싸우는 말, 잔소리하는 말, 누군가에게 상처 주는 말. 내 입에서 나오는 그 말을 바꾸면 인생이 바뀝니다. 오늘 본문은 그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2절과 3절 다시 한 번 더 함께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굴레 씌우니라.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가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아멘. 만약 여러분의 상황과 그 삶을 바꾸고 싶다면 여러분 자신에게 하는 말부터 바꾸시기를 바랍니다. 누구에게 하는 말? 나에게 하는 말. 저는 언제나 잠자리에서 일어날 때마다 아멘 하면서 일어납니다. 아멘 하면서 일어나면은요, 잠이 확 깨요. 그리고 새벽이든 언제든 간에 운행할 때 차 시동을 걸잖아요. 시동을 걸고 그냥 멍하니 출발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반드시 잘 될 것을 믿습니다. 그러고 운행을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난 행복한 사람이야. 나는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이야. 나는 반드시 잘 될 거야 말하면 그렇게 됨을 믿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그 말을 들으시고 그렇게 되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증거의 말씀이 민수기 14장 28절입니다. 우리 화면을 통해 민수기 14장 28절 함께 합독해 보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아멘. 들린 대로 행하신다는 겁니다. 그런데요, 언제나 우리가 그렇게 말하는 게 되던가요? 옆에 있는 사람에게 선한 말, 은혜가 되는 말을 내가 해야 되는 것을 알면서도 그렇게 되던가요? 그게 잘 안 됩니다. 왜 그럴까요? 이미 내 안에는요, 불평과 시기와 비난과 무시와 잔소리와 상처 주는 말이 몸에 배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내가 원치 않아도 이미 이 쌓인 것 때문에 함부로 하는 말, 상처 주는 말, 비난하는 말이 내 입에서 쏟아져 나오는 겁니다. 그럼 어찌하면 될까요? 나도 지금의 이 상황과 삶을 바꾸어 보고 싶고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그 음성의 말을 아름답게 하고 싶은데 어찌하면 될까요? 우리 말씀 전에 함께 부른 찬송가 342장 그 후렴을 기억하십니까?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함께 불러봅니다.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예수가 필요합니다. 내 의지와 생각과 결단보다 앞서서 우리에게는 예수가 필요합니다. 왜요? 나는 죽고 예수가 살면 내가 바뀝니다. 내 생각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나를 주장하게 될 때 그때 내가 바뀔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뭔가를 말하기에 앞서서 예수님께 물어보는 거예요. 예수님, 어떻게 말할까요? 예수님이라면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떻게 말씀하시겠습니까? 라고요. 만약 자녀가 큰 말썽을 부렸다고 가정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이 안에는요, 두 가지 마음이 들어요. 하나의 마음은 내 육신의 마음입니다. 들어오기만 해봐. 내가 가만두나 보자. 이게 육신의 마음이에요. 또 다른 마음은 성령께서 주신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용서해줘. 실수했어도 그냥 안아줘. 그냥 사랑한다고 말해줘. 우리가 이 마음으로 예수님께 먼저 묻고 성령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마음으로 말하는 그 순간 우리의 입은 사람의 입이 아니라 예수가 되는 겁니다. 엄마 아빠는 하나님께 감사하단다. 너가 태어나서 너처럼 멋진 아들을 주셔서 너처럼 아름다운 딸을 주셔서 하나님께 감사하단다. 그렇게 말해보세요. 말하는 그 순간 내 입이 예수가 되는 순간입니다. 남편을 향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열심히 살아줘서 고마워. 당신이 있어서 난 행복해. 아내를 향해서도 우리 함께 조금만 더 힘내보자. 그렇게 말씀해 보세요. 그 순간 말하는 내 입이 예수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내 입이 예수가 되는 그 순간 내 입이 좋은 자녀를 만드는 것이고, 내 입이 좋은 남편을 만드는 것이고, 내 입이 좋은 아내를 만드는 겁니다. 무엇보다 좋은 나를 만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그 음성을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는 겁니다. 그 음성으로 하나님을 찾으면 그 음성을 대로 하나님이 내 말씀에 귀를 기울여 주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어떤 말을 하시겠습니까? 나의 음성으로 누구를 찾으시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말을 바꾸면 인생이 바뀐다라고 하나님은 약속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어 내 인생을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이 되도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에 구별하여 드린 예물의 손길들이 있습니다. 전희수 장로님, 정경여사님 가정에서 11월 한 달도 주님의 은혜에 사랑으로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감사와 손원을 드렸습니다. 담임 목사님 가정에서 1,000번쯤을 드렸습니다. 저희 가정에서 1,000번쯤 올렸습니다. 조승현 집사님 1,000번쯤 올렸습니다. 조아은 학생 1,000번쯤 올렸습니다. 조아랑 어린이 1,000번쯤 올렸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입술을 가졌다라는 것, 주님의 말씀을 봉독할 수 있는 입술을 가졌다라는 것, 또 주님이 주신 그 은혜를 간증할 수 있는 입술을 가졌다는 것, 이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의 말씀을 봉독하고 주님의 은혜를 간증하는 입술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입에서 비난과 불평도 나올 수 있지만 그거를 덮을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이 나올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들의 인생뿐만 아니라 내 사랑하는 자녀와 사랑하는 남편과 사랑하는 아내와 사랑하는 이웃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구별하여 드린 예물의 손길들이 있습니다. 그 손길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어 주옵소서. 오늘의 모든 삶의 걸음이 주님께 있음을 믿으며 살아 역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